수직낙하라는 말 저도 많이 했었고 우리가 많이 들어봤었잖아요. 그쵸? 이 수직낙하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이제 초보자분들이 수직낙하를 따라 하실 때 이 손을 굉장히 땅으로 내리라고 하니까 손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땅을 내리라고 하는, 하니까. 근데 이제 프로들이 말한 수직낙하라는 표현은 여기에서 이렇게 이 모양 그대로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모양을 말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 손을 떨구세요. 이런 느낌으로. 음. 그럼 지금 보면은 이 클럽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을 아무리 내려도 헤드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근데 여러분들 수직 낙하를 했다고 생각을 하겠죠. 왜냐면 내가 손을 내리라고, 손을 옆에서 내리라고 했, 했으니까 손을 나를 내렸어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그 수직 낙하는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거. 어, 거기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지금 그것만 따졌을 때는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서 이 모양 자체가 우리가 원래는 지금처럼 이렇게 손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게 헤드가 오려면 이 끝이 올라가지면서 공을 타격을 해야 하는 거거든요. 봤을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자, 클럽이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 여기를 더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얘가 올라가야지만 헤드가 떨어져요. 여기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렛대처럼 이렇게 올라가줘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얘만 자꾸 밑으로 떨어뜨리려고 하니까 헤드가 안 떨어지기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는 거죠. 갔을 때. 음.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칠 때 여기서 이렇게 이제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서부터 손을 내 떨, 떨어뜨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뭐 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왼쪽 있잖아요. 왼쪽에 익스텐션이 생기면서 그립 끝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이 이렇게 맞는 거예요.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처럼. 이때 올라가지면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이 그립 끝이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이 밑이 떨어지면서 타격을 이루어지게끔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봤을 때 여기서. 그래서 왼쪽에 익스텐션이 굉장히 우리가 회전, 익스텐션이 중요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가 결과적으로 이 헤드를 올바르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얘가 나올 수밖에 없게끔 공을 치러 나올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키포인트가 여러분들 이 손만 내린다라는 거죠. 봤을 때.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손을 아무리 내렸지만 공을 맞출 수 없는 이유는 정말 손만 내렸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내려가서 여기서 이 손을 이렇게 끌었잖아요. 이것만 정말 무한정으로 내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헤드 봐봐요. 절대 안 내려오거든, 갔을 때. 그러면 우리가 공을 칠 때, 자, 천천히 해볼게요. 가서 여기서부터 뭐가 필요하냐면 왼쪽에 익스텐션이 생겨요. 익스텐션 생기면서 이 그립 끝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때 공이 탕 이렇게 맞는 거예요. 지금 잘 보셨으면 제가 손으로 절대 손으로 공을 친 게 아니거든요. 잘 봐보세요.
갔다가 자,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왼쪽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왼쪽이 펴지기 시작을 해야 돼요. 펴지면서 이 그립 끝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때 공을 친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돼서 공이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갔을 때. 그래서 여기가 그러면은 이때 여기가 이렇게 펴져 있으면서 열렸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회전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뭔가 회전이라고 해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삼백육십 도 이렇게 도는 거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사실은 도는 것보다 더 여러분들이 잘 해야 되는 게 디뎌주고 딛고 여기서 다시 일어나는 동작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돼요. 봤을 때. 그래야지만 제가 말하는 이 지렛대의 원리처럼 헤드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갔을 때. 인위적으로 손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갔을 때. 그래서 항상 제가 하는 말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공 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가정을 만들어주면 지가 알아서 칠 거예요. 제가 항상 그래서 공을 의식하지 마세요. 그냥 지나가면 치세요. 자꾸 스윙하면서 그냥 맞춘, 맞춰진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말 굉장히 저도 레슨할 때 많이 하는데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거는 사실 어, 몸을 잘 못 쓰고 첫 번째, 그리고 손을 동작만 이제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털리고 이거 의해서 이런 애들이 좀 보상적으로 생기고 빨리 캐스팅 돼버리고 패, 이제 패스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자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서부터 뭐예요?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들 일어나야지 이 그립 끝이 지금처럼 올라가면서 헤드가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딱딱 닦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탕 그냥 이렇게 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정면에서 보여드릴까? 자, 공을 여기 있다 생각하고 여기서 자 봐볼게요. 여기서 자 올라갔잖아요. 자, 이렇게 왔어요. 여기까지 왔죠? 자, 여기서도 뭐예요? 펴야 됩니다. 일어나야 돼요. 왼쪽을 광배근을 뒤로 열어주셔야 돼요. 열어주면은 뭐예요? 우리가 익스텐션 했다. 딛고 차면서 왼쪽 광배근이 열리면 이 그립 끝이 지금처럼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립 끝이 어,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와진다 생각을 하면 돼요. 이런 느낌이 들 거거든요. 그래야지 헤드가 떨어져요. 여러분들. 음. 그런 원리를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공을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게 될 거거든요. 봤을 때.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잠깐 끊었는데 어, 피디님께서 예전에 제가 여기 이제 천막에 대고 여기를 열어야지만 헤드가 앞으로 나온다. 이 레슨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이것과 어떤 차이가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결과적으로 그거를 강조한 거는 뭐 비슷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그 부분을 강조한 거는 왼쪽에 여기를 열어주는 걸 강조했던 거고요. 제가 그러니까 그 부분보다 이거 지금 강조하는 부분은 우리가 익스텐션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딛고 우리가 그대로 돌았을 때 여기서 펴지면 거기가 회전이 생겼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봤을 때. 그게 우리가 이제 말했을 때 임팩트를 하면은 들어왔다가 이게 지금 열려있다. 골반이 열렸고 무릎이 펴졌고 왼쪽 광배근이 열려있다. 이거를 표현을 하는 거죠. 갔을 때. 어. 그때 그래야지만 이 그립 끝이 우리가 이때 우리가 많이들 나오는 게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펴지거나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펴지면 여러분들 딱 이 그립 끝이 어디로 떨어져, 아니 헤드가 어디에 떨어지는지 봐봐요. 뒤를 떨어져. 그쵸? 여기서. 근데 그게 뭐예요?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배치기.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잘 왔어. 잘 왔다가 자, 이렇게 떨어졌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뒤를 쳤죠? 그쵸? 그럼 이거 잘못된 건 땡이죠? 봤을 때 여기서. 그러면은 자, 이렇게 왔어. 몸을 안 써. 풀고 도는 스타일. 여기서. 그게 말하는 우리가 scooping, 캐스팅 여기서 일어나는 부분인 거고요. 갔을 때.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와서 왼쪽에서 뒤로 여기서 딛고 열어주잖아요. 열어주면서 이제 차주잖아요. 차주면 이 그립 끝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손이 이만큼 나와요. 갔을 때 여기서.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때 공이 타격이 되더라. 갔을 때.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갔죠? 펴지면서 그립 끝이 위로 올라가면서 헤드가 그냥 공을 친 거. 지금처럼 갔을 때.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공을 치는 게 우리가 지금 이 가만히 있는 공을 헛스윙을 하거나 안 맞아 버리거나 아예 이상하게 맞는 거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알고 있는 그 동작인데 들어가서 펴져야 되고 당연히 해줘야 되는 동작이 들어오면서 그립 끝이 가면서 올라가면서 헤드가 떨어진다. 어. 그러면은 생각보다 여러분들 공을 치는 게 어, 제가 이렇게 쳤을 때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서도 트랙맨에서는 뭐 백이십이 정도 나갔다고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정말 그냥 대충 약간 대충 쳤다기보다는 이 동작에 그냥 집중하면서 그냥 치기만 했단 말이에요. 그냥 무게로 헤드 무게로만 그냥 친 거거든요. 갔을 때 여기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자, 들어갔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유지를 하죠. 갔을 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일어나야 돼요. 여기서 일어나서 그립 끝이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립 끝이 이렇게 올라가야지만 헤드가 나가면서 공을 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무게감이 실리면서 공도 타격을 하는 게 굉장히 쉬워진다.
응. 어떻게 보면은 뭐야, 저렇게 쉽게 맞췄을 수도 있는 거였는데 내가 그렇게 애를 쓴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게 바로 골프의 묘미가 아닐까 <laughs> 싶어요, 저는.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뭐 다른 걸 많이 해봤지만 안 했는데 이거 하나 했을 때 그냥 쉽게 공을 맞추고 내 몸이 전혀 아프지도 않고 그냥 헤드 무게를 툭툭 치는데 갈, 갈 거리 잘 가, 여기서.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래도 늦지 않게 성공하신 거죠, 봤을 때. 어, 최소한 제가 봤을 때 몇 년을 단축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걸 깨달은 순간 봤을 때. 음. 이제 과정을 좀 집중을 해주세요. 봤죠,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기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상태까지는 유지가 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내려와도 돼요. 손이 내려와도 되는데 손만 이렇게 계속 내려가면 헤드가 언제 떨어지냐는 거지, 갔을 때. 이게 아니라 헤드가 떨어지는 거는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딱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지, 수평, 샤프트랑 수평, 수평되는 라인까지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펴져야지만 왼쪽에 익스텐션이 생겨줘야지만 그립 끝이 올라가면서 헤드를, 헤드가 공을 친다. 봤을 때. 자, 다시 올라가서 들어오죠. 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펴줘야 됩니다. 왼쪽이 펴지면서 그립 끝이 들어오면 공을 쳐질 거예요. 가서 이렇게 딱히 뭐 할 거 없어요. 거기서부터는. 가서 그대로 들어오고 펴질 거예요. 펴지면서 그립 끝이 들어올 거야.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쳐요, 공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 알고 나면은 되게 심플한 건데 이제 그 전에까지의 과정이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정말 천천히 해보셔야 돼. 어, 이거를 냅다 내가 이렇게 치지 않았는데 아까처럼 그냥 내가 손으로 맞췄고 배치기 하면서 공을 치다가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과정 순서대로 하려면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기필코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금 숙달을 하고 나시면 정말 편하게 공을 칠 수 있습니다. 봤을 때 여기서. 음. 그게 조금 더 익숙해지면 여러분들이 이제 지면 반력까지 따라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갔을 때. 자, 똑같이 가서 아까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익스텐션 하면 헤드가 나온다고 했죠? 그냥 공을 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그러면 이제 좀 숙달이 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 이제 힘을 써보시는 거죠. 갔을 때 여기서. 어, 그렇게 되면서 공을 쳐보기 시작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익숙해지시고 편하게 스윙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다시 한번.
자, 손만 내리는 게 아니다. 손을 내리, 손만 내리면 헤드가 안 떨어져요, 여러분들. 손을 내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 손이 내려와요. 같이 따라올 거고 여기서부터는 왼쪽이 광배근이 지금처럼 열려야 돼요. 열리면서 일어나야지만 여기서 그립 끝이 들어오면서 헤드가 떨어진다. 이게 가장 오늘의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내가 절대 손으로 풀거나 뭔가 내가 여기서 자꾸 몸을 쓸 때 이렇게 일어나라고 해서 이렇게 되거나 이런 움직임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가서. 그러니까 한 이어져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아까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던 이것도 마찬가지로 왼쪽을 열면서 이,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봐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꼭 그렇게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